여러분, 아랫배가 묵직하고 항문질환으로 화장실 가기 두렵진 않으신가요? 변비가 지속되면 정말 고통스러운데요. 이런 변비를 그냥 방치하게 되면 우울증, 합병증 유발은 물론 사망률까지 높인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지금 변비로 고생하고 계신다면 이 영상 끝까지 보세요. 쾌변을 부르는 다섯 가지 식품과 어떻게 섭취하면 좋은지 모두 알게 되실 거예요. 바로 시작할게요.
건강메신저.
첫 번째 식품은 바나나입니다. 바나나는 천연 변비약으로 불릴 만큼 과일 중에서도 식이섬유가 특히 풍부한 과일인데요. 부드럽게 섭취가 가능하여 소화가 잘 되며 변비 완화에 좋습니다. 잘 익은 바나나 하루에 한 개씩만 꾸준히 먹어보세요. 장이 막 운동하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. 두 번째 식품은 키위입니다. 키위는 식이섬유가 풍부한 과일 중 하나이지만 그보다 더 주목해야 하는 건 바로 키위의 비타민씨가 매우 풍부하다는 건데요. 비타민씨는 장 건강과 소화를 도와줄 뿐만 아니라 장내 유익균 증가에도 도움이 됩니다. 아침 식사 후에 두 개씩 디저트로 드셔보세요. 삼 일만 먹어도 묵직했던 아랫배가 가벼워지는 경험을 하실 수 있습니다. 세 번째 식품은 시금치입니다. 시금치는 정말 많은 영양소를 함유한 일 등 건강식품인데요. 변비에 좋은 식이섬유가 풍부한 것은 당연하고 뇌기능 향상과 뼈 건강에도 도움을 주는 시금치. 이렇게 건강한 시금치, 다양한 야채, 과일과 함께 샐러드나 스무디로 드셔보세요. 묵은 변과 바로 이별할 수 있습니다. 네 번째 식품은 요거트입니다. 요거트는 유익한 장내세균인 프로바이오틱스가 풍부해 장 건강에 도움을 주는데요. 단백질과 칼슘도 함유되어 있어 건강 간식으로는 제격입니다. 요거트를 고를 때는 무지방이나 저지방 제품, 프로바이오틱스가 함유된 제품, 이 두 가지를 선택하시면 좋습니다. 요거트에 과일이나 견과류를 넣어 맛있는 간식으로 장 건강도 지켜보세요. 다섯 번째 식품은 다시마입니다. 다시마 속 식이섬유 알긴산이 변비에 도움을 주는데요. 알긴산은 몸에 흡수되지 않고 몸 밖으로 빠져나가는 작용을 하여 장운동을 촉진시킵니다. 다시마의 효능을 제대로 느끼시려면 충분한 물과 함께 섭취해야 하는데요. 때문에 다시마는 물에 우려서 드시는 방법을 추천드립니다. 말린 다시마를 팔십 도 정도의 따뜻한 물에 십 분 정도 우려서 하루에 세 번 정도 마시면요. 숙변 제거에 탁월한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. 숙변을 녹여줄 다섯 가지 식품 모두 식이섬유가 풍부하다는 공통점이 있죠. 하지만 식이섬유가 풍부하더라도 충분한 물과 섭취해야 효과가 있다는 사실 꼭 기억해 주시고요. 규칙적인 운동도 같이 하면 만성변비 영원히 이별할 수 있습니다. 아, 여기서 잠깐! 아무리 힘들어도 변비약은 습관처럼 드시면 절대 안 됩니다. 장이 스스로 운동할 수 있게 도와줘야 한다는 점 기억해 주세요.
건강메신저.
오늘 영상 어떠셨나요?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주변의 소중한 분들께도 공유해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을 하시면 다음번에도 유익한 건강정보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매일 더 건강해지고 행복해지기 위한 다양한 정보, 건강메신저가 함께 할게요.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.